뒤에 서세요.
야, 런쥔이 눈빛.
아.
일상 대화 나눌 시간.
그러면 형은 무슨 영화 좋아해요? 다음 생일 선물 또 오이 선물.
고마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진짜 어색하다. <laughs> 아잉.
너의 미소는 좋아.
어우. 아, <laughs> 역시. 아잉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못 들어.
정답은
진짜 이마크 질문을 왜 나에 대해서 뭐가 제일 좋아?
아니 여기 밖에 들리잖아. 아니.
아니 얘기할 거면 조용히 얘기해야지.
우리 사진 찍자.
아니. 아 진짜. 오잉? <laughs> 괜찮나요? 오케이.
1 더하기 1은 귀요미. 2 더하기 2는 귀요미. 3 더하기 3은 귀요미. 4 더하기 4는 귀요미.
1 더하기 1은
그만해.
그만해.
귀. <laughs> 아 그런 거 아니었어요?
진짜 너무 귀엽.